미스트롯 삼 위 무대가 다시 한번 화려한 전환을 맞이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가장 눈부신 별, 오유진이 완벽한 육각형 리더로서의 면모를 여실히 드러내며 이 라운드 진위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그녀의 리더십과 뛰어난 무대 매너는 모두를 매료시켰고, 이번 경연에서 그녀가 어떻게 팀원들을 이끌어 각양각색의 재능을 하나로 묶어내는지를 볼 수 있었습니다. 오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승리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 팀워크와 개인의 노력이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멋진 하모니에 대한 것이기도 합니다. 서울는 연합뉴스, 최근 방송된 티비 조선의 대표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 삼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팀미션 이 라운드가 펼쳐졌다. 이 중에서도 챔피언부의 오유진은 그녀만의 탁월한 리더십과 뛰어난 무대 매력으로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오유진은 이번 라운드에서 완벽한 육각형 리더라는 칭호를 얻으며 그녀의 다재다능함과 리더로서의 능력을 입증했다. 오유진은 개인적인 기량뿐만 아니라 팀 전체를 하나로 묶어내는 능력을 보여주며 팀원들 각자의 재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이끌었다. 그녀의 리더십 아래 팀은 높은 점수를 받으며 이 라운드에서 진위 영예를 안았다. 이날 방송에서 오유진은 강력한 경쟁자들 사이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일 등을 차지했다. 그녀의 무대는 감성적인 목소리와 탁월한 표현력으로 가득 찼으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오유진은 특히 팀을 이끄는 리더로서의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했으며 그녀의 리더십은 팀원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 또한 오유진은 자신의 음악적 역량과 무대에 대한 깊은 이해를 선보이며 각 주제에 맞는 해석과 표현으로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의 장을 넘어서 감동과 예술성을 동시에 전달하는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평가받을 만하다. 오유진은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뚜렷하게 드러내며 강렬한 인상을 대중에게 남겼다. 그녀의 무대 매너, 가창력, 그리고 무엇보다 감정 표현의 깊이가 무대마다 놀라운 발전을 이루었다. 특히 오유진은 자신의 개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다양한 장르의 곡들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소화해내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경험을 제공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와 퍼포먼스가 아닌 감성과 이야기가 담긴 예술작품이었다. 참가자로서 경험한 바로는 오유진의 이러한 무대는 다른 참가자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었으며 미스트롯 삼 위 전체적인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고 생각한다. 그녀의 무대는 우리 모두에게 음악과 퍼포먼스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다. 오유진의 이러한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노력만이 아니라 팀원들과의 원활한 소통과 협력의 결과이기도 하다. 미스트롯 삼 위 무대에서 오유진의 성공은 그녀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팀원들과의 원활한 소통과 협력의 결과라고 할 수 있다. 경연을 진행하며 그녀와 함께 팀을 이루었던 참가자로서 오유진이 어떻게 팀의 조화와 균형을 맞추며 모든 팀원이 빛날 수 있도록 도왔는지 목격했다.
그녀는 팀의 조화와 균형을 잘 맞추며 모든 팀원이 빛날 수 있도록 도왔다. 오유진은 자신의 리더십을 통해 팀원 각자의 장점을 살리고 각자의 역할을 중요하게 여기며 팀 전체의 성공을 위해 노력했다. 그녀의 리더십 하에 팀원들은 자신감을 갖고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었다. 이는 단순히 좋은 성적을 내는 것을 넘어서 모든 팀원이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 또한 오유진은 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리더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새삼 일깨워주는 좋은 예시를 보여주었다. 그녀는 리더로서의 책임감을 가지고 팀원들과의 소통에 주력하며 팀의 단합을 이끌었다. 그 결과 팀은 하나의 강력한 단체로서 무대를 장악할 수 있었다. 이러한 오유진의 리더십은 미스트롯 삼 뿐만 아니라 모든 팀 기반의 경연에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한다. 리더는 단순히 팀을 이끄는 사람이 아니라 팀원 각자가 자신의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지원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오유진의 성공은 개인적인 성취뿐만 아니라 팀워크의 탁월한 예시로 기억될 것이다. 미스트롯 삼 위 경연에서 빛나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오유진이 최근 방송에서 챔피언십 팀과의 협력에 대한 감사의 뜻을 표했다. 함께 협력해준 챔피언십 팀에게 정말 감사하다. 매 라운드마다 열심히 하겠다 고 말하며 그녀의 겸손함과 팀워크에 대한 중요성을 강조했다. 뿐만 아니라 오유진은 사전 방송에서 진행된 첫 주 공개 치어리더 투표에서도 일 위에 오르며 그녀의 인기와 실력을 입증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오유진이 치어리더 투표 일 위뿐만 아니라 이 라운드에서도 승리를 차지하며 그녀의 높은 인기와 무대 위에서의 뛰어난 성과를 동시에 보여주었다. 치어리더 투표에서는 비네가 이 위를 차지했으며 배현이 삼 위로 뒤를 이었다. 챔피언십에서는 김소연이 사 위를 기록했고 정서주는 오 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어 이수연이 육 위, 오르간 부문에서는 최정이 칠 위를 차지하며 각각의 위치에서 빛나는 성과를 보였다. 오유진의 이러한 성공은 그녀의 뛰어난 개인 능력뿐만 아니라 팀원들과의 긴밀한 협력과 소통 덕분이라 할 수 있다. 미스트롯 삼에서 오유진의 앞으로의 활약에 대한 기대가 더욱 커지고 있다. 미스트롯 삼 위 감동적인 순간들 가운데 오유진이 탈락자들에 대한 슬픔과 동료애를 보여주었다는 것은 특별한 의미를 지닌다. 대기실에 남겨진 스무 명의 탈락 후보자들이 마지막 부활의 기회를 꿈꾸며 초조하게 결과를 기다리는 모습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이번 라운드에서 오유진을 포함한 합격한 참가자들은 동료들과의 강한 유대감을 드러내며 함께 다음 라운드로 진출하기를 간절히 바랐다. 특히 오유진은 그녀의 따뜻한 마음씨와 동료 참가자들에 대한 깊은 애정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의 마음을 울렸다. 대학부의 윤서령이 첫 번째 추가 합격자로 호명되었을 때의 감동적인 순간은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이어 대학부의 정슬, 영재부의 트롯 우등생 방서희, 상경부의 최양, 그리고 새싹부의 성장 가능성을 인정받은 수빙수가 추가 합격자로 이름을 올렸다. 이들의 합격은 오유진뿐만 아니라 모든 참가자들과 팬들에게도 큰 기쁨과 안도감을 안겨주었다. 미스트롯 삼, 이찬원, 특급 사부 장민호의 칭찬과 오유진의 뛰어난 연기. 팬기자는 연합뉴스, 미스트롯 삼, 이 라운드가 흥미진진해질수록 팬들의 열정은 더욱 뜨거워진다. 특히 이번 라운드에서는 얼음 긁기 실력으로 호평을 받은 스페셜 사부로 등장한 이찬원과 장민호가 화제를 모았다. 이번 미스트롯 삼 방송에서는 종목별 팀 미션과 일 대일 데스매치가 펼쳐졌다. 다양한 사부들이 참가자들의 연기를 평가했고 그중 이찬원과 장민호는 수빙수의 연기에 큰 감탄을 표했다. 이찬원은 수빙수의 무대를 자신만의 시각으로 분석하며 그녀의 끼를 높이 평가했다. 한편 이번 라운드에서도 오유진은 뛰어난 무대 매너와 노래 실력으로 모두의 주목을 받았다. 오유진은 무대를 장악한 듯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 예술적 가치를 느낄 수 있는 심오한 경험을 선사한다. 또한 이번 라운드에서는 일부 참가자들이 개성과 재능을 뽐냈다. 특히 나영과 정서주 역시 뛰어난 활약을 선보이며 팬들의 기대에 부응했다. 나영의 감성적인 보이스와 강렬한 무대 매너가 미스트롯의 새로운 면모를 보여줬다. 이처럼 미스트롯 삼는 출연자들의 무한한 잠재력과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매주 목요일 밤 시청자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하고 있다. 팬들은 앞으로 펼쳐질 참가자들의 놀라운 변화를 기대하며 이들의 음악적 행보에 응원을 보내고 있다. 미스트롯 삼는 매주 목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되며 다음 라운드에서도 오유진의 활약이 기대된다. 그녀가 앞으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그녀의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볼 수 있을지 대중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오유진은 이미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된다. 영상 전체를 시청해주셔서 정말 기쁩니다. 새로운 영상을 만들 동기를 얻기 위해 채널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